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 개발을 도와드리는 이원철 티비입니다. 오늘은 사진을 움직이게 하는 재미있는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앱을 이용하시면은 사진 속에 있는 특정 부분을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이처럼 폭포가 실제로 물이 떨어지는 것처럼 할 수 있고요. 어, 이 여성분의 머리카락이 실제로 바람에 날리는 것처럼 아주 재미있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이 사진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경우에는요, 특정한 앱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모션랩이라고요. 예, 앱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모션랩은 예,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여기서요, 열기를 터치하겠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첫 화면이 나왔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예, 점이 네 개 있습니다. 아, 이것은 뭐냐면은 현재 앱을 설치하면서요, 이 앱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예, 네 개 화면이 있다 이 말입니다. 아, 이럴 경우에는요, 그냥 이렇게 보시고 옮기시면 됩니다. 왼쪽으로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시면은 아래에 보시면은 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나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뭐 결제하라고 나옵니다. 이 앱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지만은 예, 유료로 가입하면은 여러 가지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저희들은 그냥 무료로 하시면 됩니다. 예, 왼쪽 위에요, 예, 꼽표를 터치하셔서 끄시면 됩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이는 이 화면도 아직까지 설명 화면입니다. 예, 아래 보시면 뒤로 가기가 있습니다. 예, 뒤로 가기를 터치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면은 현재 이 화면이 바로 이 모션랩의 첫 화면입니다. 예, 여기서 사진을 예, 움직이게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아, 먼저 하실 경우에는 그 중간에 보시면은 플러스가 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예, 플러스를 터치하셔서 자신의 갤러리에서 예, 사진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예, 플러스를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묻습니다. 예, 허용하시면 됩니다. 예, 터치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면 현재 보이는 화면이 자신의 갤러리입니다. 예, 지금 보이는 화면에서 사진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예, 자신의 갤러리에 더 상세하게 보시려면은 예, 모든 사진을 이 부분을 터치하면은 예, 자신의 갤러리에 앨범별로 여러 가지 자세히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여기서 보이는 화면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폭포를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예, 갤러리에 있는 예, 폭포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예, 지금 여기서는 예, 폭포가요, 그냥 사진입니다. <laughs> 여기서 이 사진을 저는요, 예, 이 폭포가 마치 물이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물이 떨어지는 것처럼 이런 효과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물이 예, 떨어지는 것처럼 움직이게 가시려면은 예, 우선 애니메이션을 효과를 주셔야 됩니다. 예, 아래에 보시면은 예, 첫 번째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가지 메뉴가 많이 있습니다. 예, 여기서요, 이 폭포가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효과를 내시려면은요, 우선 첫째 경로를 선택하십시오. 예, 터치하셨어요? 터치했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 물이 위에서요, 이렇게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예, 먼저 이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요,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하니까 화살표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또 이쪽 부분도 해보겠습니다. 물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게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그리면은요, 위에서 그냥 쭉 떨어지고요. 이 물을 떨어지는 예, 모습을요, 이렇게 두 단계로 이렇게 하면은 더 상세히 예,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 물이 한 번에 떨어진 이것을 두 단계로 나눌 경우에는요, 예, 이것을 삭제를 하셔야겠죠. 자, 이럴 경우에는 아래 중간쯤 보시면은 요 화살표가 있습니다. 예, 뒤로 가게 취소 화살표입니다. 예, 한 번 터치할 때마다 작업해놓은 이런 것들을요, 예, 한 번씩 뒤로 이렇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한 번 지워졌지요? 터치 지워졌습니다. 터치 지워졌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요, 이 물이 두 번 이렇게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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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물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애니메이션 다 만들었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요, 이 물이 예, 제대로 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 예, 이 플레이입니다. 터치하면은 물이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물이 떨어집니다. 예, 그리고요, 여기서 이런 화살표를 안 보이게 하실 경우에는요, 아래 메뉴에 보시면은요, 이 부분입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옮기면요, 예, 속도가 있습니다. 속도를 터치하면 이런 부분을요, 예, 감출 수가 있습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예, 감춰졌죠? 감춰지고 이 물이 밑으로 흐릅니다. 현재요, 떨어집니다. 예, 그런데 떨어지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물만 떨어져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있죠. 예, 이 부분만 떨어져야 되는데 이 전체가 다 움직여 버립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은 이런 나무 있죠. 나무 이런 것도 같이 움직이죠. 예, 그리고 이 아래에 이 여성분 사람도 움직여 버리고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이런 부분들은 다 고정시켜 놓고요. 예, 폭포수, 이 물만 떨어져야겠죠. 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예, 이럴 경우에는 다시 한번 현재요. 현재 플레이를 터치하신 부분 있죠. 이 부분입니다. 예, 이 부분을 한번 터치하십시오. 예, 정지시키는 겁니다. 예, 정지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다 경로가 다 숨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경로를 다시 이렇게 나타내 보여야겠죠. 이럴 경우에는 경로를 한 번 더 터치하면은요, 경로가 나타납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경로가 나타났죠. 이런 식으로요. 예, 이 상태에서 예, 폭포만 움직이고요. 나머지 폭포를 제외한 이런 나무, 예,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요. 이런 것들은 다 고정시켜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다 고정시켜 놔야겠죠. 이렇게요. 예, 이런 것들을 고정시킬 경우에는 아래 메뉴에 보시면요, 앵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아래 보시면 두 번째 이 부분입니다. 예, 고정시킨다 이 말입니다. 예, 앵커 부분을 터치하십시오. 예, 이렇게 하셨어요. <laughs> 뭐 물가를 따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따라가면서요, 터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그냥 고정시킨다 이 말입니다. 예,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터치, 터치 이런 식으로요. 야, 이런 식으로.
예, 적당하게 한 간격, 이 정도 간격으로 터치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다 이렇게 고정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요. 예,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예, 플레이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예, 자연스럽죠? 아직까지 약간 덜 됐습니다. 뭐냐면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보십시오. 이 여성분하고 이 작은 바위가 이것도 움직이죠. 예, 이것도 고정시켜 주셔야 됩니다. 예, 이럴 경우에도 아래에요, 앵커 부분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만은 이 나무 풀이나요, 이런 바위 경계가 굉장히 좀 까다로울 때는 아래 보시면은 동결이 있습니다. 예, 동결이 있죠. 예, 동결이 뭐냐 하면은요, 그야말로 동결시킨다 이 말입니다. 예, 동결하실 경우에도 이 분 플레이를 전개시키십시오. 예, 전개시켰습니다. 다시 여기서요, 동결을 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예, 저는요, 이 바위 있죠. 작은 바위하고 이 여성분, 이 부분을 칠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칠하면 됩니다. 주황색 바탕이 현재 동결됐습니다. 플레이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예, 플레이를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니까요, 예, 폭포의 폭포수만 아래로 떨어지고요, 나머지는 다 이렇게 예, 고정되었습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이 폭포수도 예, 속도를 좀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 아래에 보시면 속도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입니다. 터치해 보겠습니다. 이 속도 조절 바가 나옵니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누른 상태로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속도 물이 빨라지겠죠. 예, 폭포수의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럼 이번에는 이 사진에요, 여러 가지 효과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아래에 두 번째 하늘 메뉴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터치하시면요, 지금 하늘 있죠. 하늘이 여기서 이 부분입니다. 이 하늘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 아래 하늘을 터치하겠습니다. 하시면요, 한 번씩 터치해 보겠습니다. 효과가 있죠. 이런 게요. 첫 번째 효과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아, 이러니까 하늘이 이런 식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예, 이번에는 세 번째 효과입니다. 이 부분입니다. 터치하면요, 예, 여러 가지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요. 하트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요소가 있습니다. 네, 요소를 터치하면 여러 가지요. 이런 뭐 아이콘 이런 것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넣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나비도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카메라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면은 현재 보이는 사진을요, 좌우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를 터치하겠습니다. 하셨어요. 여러 가지 효과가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 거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요. 조금씩 움직이죠. 화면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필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필터요. 이런 식으로 필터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절이 있습니다. 터치하시면요, 여러 가지 명도, 대비, 채도 이런 것들을요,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셨어요. 예, 편집을 다 하셨으면은 자신의 갤러리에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저장할 경우에는 위에 보시면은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을 터치하면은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여러 가지 저장하는 옵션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비디오도 있고요, 지아이에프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어, 지아이에프는 현재 프로입니다. 이것은 유료 버전입니다. 예, 비디오 선택한 상태에서요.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은 예, 화면 비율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원본 그대로 하겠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보시면 또 지속 시간이 나옵니다. 예, 이 부분입니다. 이것도 이렇게요, 예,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한 삼십 초로 할까요? 예. 이 상태에서요, 또 아래 보시면은 품질이 있습니다. 이 보시면 기본이 천팔십입니다. 우리 기본적으로 천팔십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아래 보시면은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내보내기를 터치하십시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자신의 갤러리에 저장하고 있습니다. 예, 갤러리 저장이 끝났습니다. 예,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예, 다른 사람과 공유도 가능합니다. 예, 이렇게 이용하시면은 예, 사진의 특정한 부분만 이렇게 움직이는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 아주 유용하고 재미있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생활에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움직이는 사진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을 누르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